레위기 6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 같이 읽고 함께 은혜를 나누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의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5분의 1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그는 또 그 속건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로 끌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는 무슨 허물이 있든지 사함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은 저희가 속건제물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속건제물은 특별히 우리의 인간적인 관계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제사법 중 하나죠. 하나님께 범죄했을 때 드리는 것이 속죄제라고 합니다. 그것을 속죄제라고 하면 속건제는 사람이나 물건의 범죄를 가해서 피해를 주었을 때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게 속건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속건제가 되지만, 그렇지만 이런 경우에도 사람만이 아니라 역시 하나님께도 신실하지 못한 것이기 때문에 사람과의 관계로만 끝낼 수는 없습니다. 사람에게 죄를 졌다, 물건에 피해를 줬다. 그렇다고 해서 사람과의 관계에서 끝나는 것이 결코 아니라 역시 하나님께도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드리게 되는 것이 속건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시면 6장 2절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해서 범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범죄하면 속건제를 드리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이렇게 하고 나서 사람에게 죄를 지은 것뿐이니까 하나님께는 아무 상관없다고 한다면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는 마치 가인과 같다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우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렇게 물으셨지요, 가인에게. 그때 가인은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라면서 항변하며 마치 하나님 내 일에 상관하지 마십시오. 이건 가인과의 아벨과의 문제입니다. 이렇게 말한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과 사람의 물건에 피해를 가했을 때에도 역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하는데 그것이 속건제입니다. 이처럼 어떠한 종류의 죄든 죄라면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 죄는 단순한 게 없습니다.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 보상을 해준다고 해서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죄인데, 왜냐하면 이것은 피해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도 연관되는 것이 바로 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떠한 죄든지 나 혼자서 해결할 수 있는 죄는 없습니다. 나 혼자서 이 죄는 해결할 수 있다, 그렇게 여기거나 생각해서도 절대 안 됩니다. 거기에서부터 죄가 자라고, 거기에서부터 죄가 커지고, 그리고 거기에서부터 죄가 깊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법 중에서 이 속건제는 사람과의 관계와 심지어 물건과의 관계에서 오게 되는 피해로 말미암아 입는 죄까지도 하나님께 반드시 제사를 드려야 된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렇다면 우리가 우리 몸과 마음에 짓는 죄, 심지어 내가 내 마음에 지었는데 뭐, 내가 내 몸에 지은 죄인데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조차도 죄입니다. 제사법에 따르면. 그래서 죄는 어떤 것도 단순한 것이 없고, 그리고 나 혼자서 해결할 수 있는 죄는 없다. 이것을 우리가 속건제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죄는 깊이 연관되어 있고 그 어떠한 죄라도 방치하면 나중에 더 깊은 죄가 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를 우리가 속건제를 통해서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속건제는 아까도 잠깐 보셨던 것처럼 남의 물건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거나 또 죽고도 부인할 경우에 해당되는데 얼핏 보기에는 사람과의 관계로만 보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그래서 보기에는 순전히 사람 사이의 문제인 것 같아서 우리가 하나님께 소홀히 여기게 됩니다. 그러나 이런 경우에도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반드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된다. 하나님과 전혀 관련 없는 죄는 하나도 없다. 하나도 없다. 내가 누군가에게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물건에게 피해를 준 경우에도 이것은 하나님과 함께 연관이 있는 것이다. 뿐만 아니라 그렇다고 해서 그 피해 받은 사람의 물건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야 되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겠죠. 그 피해자의 물건도 반드시 돌려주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그거를 돌려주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속건제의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는 피해자의 물건을 돌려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리고 피해받은 사람에게 피해받은 손해만큼 보상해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절대 아니라 거기에 본래 가치의 5분의 1을 더해서 돌려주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피해받은 물건만 돌려준다고 끝이 나는 것도 결코 아닌 것이 속건제라는 것입니다. 속건제는 피해받은 것을 돌려주는 것뿐만 아니라 거기에 더해서 본래 가치의 5분의 1, 20%죠. 그것을 더해서 돌려줘야 되는 것이 속건제다. 이게 5절에 또 나와 있습니다. 5절 말씀 보시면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모든 물건을 다 돌려보내야 됩니다. 속건제에서는. 그리고 나서 곧 그 본래 물건의 5분의 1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다. 반드시 5분의 1을 본래 돌려줘야 될 것에 더해서 다시 줘야 된다. 이게 속건제의 아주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는 것이 이 속건제에서 불쑥 튀어나온 것이 아니라 레위기 27장에 보면은 십일조 규정이 있습니다.
그 11조 규정에서도 보시게 되면 11조를 드렸다가 다시 되물리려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떠한 이유에서든 11조를 드렸다가 다시 되물리려고 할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다른 양으로 드리겠다거나 다른 소재의 곡식으로 드리겠다거나 이런 경우에 다시 되물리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되물리려고 할 경우에 역시 본래의 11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5분의 1을 더해서 드려야 된다라는 11조의 규정이 레위기 27장에 있습니다. 거기에서도 본래 11조의 5분의 1을 더해서 드려야 된다라는 규정이 있는 것처럼 여기 속건제에서도 본래 가치의 5분의 1을 더해서 드려야 된다라는 규정이 있기에 이 두 규정이 같습니다. 그러니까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무엇이냐면 지금 이 속건제의 규정이 마치 하나님께 드리는 11조의 문제처럼 아주 굉장히 엄하고 까다롭게 하나님께서는 다루고 계신다는 겁니다. 사람한테 지은 죄니까 간단한 거야. 이거는 우리끼리 해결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해서는 안 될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속건제의 규정을 마치 11조의 규정처럼 굉장히 엄하고 까다롭게 다루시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 속건제에서는 피해를 물어주고 난 후 그리고 본래 가치의 5분의 1을 더해서 또 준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님께도 흠없는 숫양으로 속건제의 제물을 드리라고 하십니다. 굉장히 다시 되갚아야 될 것이 많고 또 하나님께 제사도 드려야 된다. 이게 속건제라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피해를 입히거나 사람에게 잘못했을 경우에 그 물건의 피해를 가했을 경우에도 굉장히 하나님께서는 까다롭고 엄하게 다루시고 계신다라는 증거가 되죠. 그래서 6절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6절 말씀 보시면 그는 또 그 속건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로 위하여 제사장에게로 끌고 갈 것이다. 그러니까 사람에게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도 반드시 제사를 드려야 된다. 그런데 여기에 말씀을 보시게 되면 6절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그는 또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할 바를 다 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도 제사를 드려야 된다. 이렇게 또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에게 피해를 보상해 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도 매우 중요한 제사이다. 하나님께도 매우 중요한 제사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하나님께 할 것을 했으니 내 할 바는 다 했다 라는 식으로의 해결이나 아니면 사람에게 할 바는 다 했으니 내 할 바는 다 했다 라고 해서 속건제가 끝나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속건제는 사람과 하나님 모두에게 할 바를 다 해야 되는 것이 지금 이 레위기 6장에서 말해주는 속건제의 율법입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만약 할 바를 다 하지 못한다거나 하나님께만 했다라고 해서 나는 다 했다라고 생각한다거나 아니면 하나님께 했으니 사람에게는 안 해도 된다 라는 식으로 생각하면 그거는 할 바를 다 한 것이 아니라 해결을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율법을 어기는 것입니다. 오히려 더 범죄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사람에게도 조심해야 되는가. 내 말과 행동과 그리고 내 마음가짐을 얼마나 조심히 가져야 되는가를 하나님께서는 속건제를 통해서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죠. 네, 이렇게 속건제가 굉장히 그 의미가 깊습니다. 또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속건제를 보시면 이 속건제는 피해를 입은 자에게 보상을 언제 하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상을 언제 하냐? 하나님께서는 이 속건제를 드릴 때 그 피해를 입은 자에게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주라고 하십니다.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속건제를 드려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5절 하반절을 보시게 되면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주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죄를 깨달은 날에, 아, 이게 뭔가 잘못됐다. 그것을 모르고 있다가 아니면 그 피해자의 물건이나 소유에 손상이 가는 바로 그 순간에 알게 되면 바로 그때, 바로 그날 주라는 것입니다. 다시 다른 말로 하면 미루지 말라는 겁니다. 절대 미루지 말아라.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는 약함이 있다면, 우리에게 있는 약함이나 또는 악함이 있다면 그것은 뭐냐 하면 빨리 죄를 해결하지 않으려는 겁니다. 빨리 죄를 해결하지 않으려는 거예요. 최대한 미루는 것과 같습니다. 최대한 미루는 것은 그냥 넘어가려는 것과 같습니다. 사과할 것이 있어도 왠지 빨리 사과하려고 하는 것을 주저합니다. 빨리 미안하다 소리를 못해요. 내가 잘못했다 소리를 안 합니다. 지금 안 하고 내일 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나 다음번에 기회가 좋을 때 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을 할 때가 많다는 겁니다. 이렇게 미루려고 하는 거는 안 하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죄가 드러나는 바로 그때, 그날에 미루지 말고 하는 것이 속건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바로 할 것을 말씀하시면서 그래야, 그리고 나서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그냥 제사만 드리면 안 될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제사는 그렇게 그때 하는 것이 아니라 피해를 보상해주고 나서 바로 그날 그렇게 피해를 보상해준 뒤에 그 다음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속건제의 순서입니다. 제사 먼저 드리고 그리고 나서 피해 당사자하고 해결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것은 속건제의 바른 순서가 아닙니다. 미안하다는 사과나 잘못했다는 인정, 이런 것들은 바로 하지 않으면 때를 놓치게 되고, 그러면 더욱 하기 어려워지고, 그러면 결국은 하기 싫어집니다. 그리고 내가 잘못한 것도 잊어버리게 되지요. 그리고 인정하지 않고 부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속건제의 항목 중에서 부인하면, 부인하면, 인정하지 않으면 이런 말씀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이유이기도 하지요. 죄가 드러나는 날에 사과와 그리고 피해에 대한 보상, 바로 그날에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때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예물을 드리려 하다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이 나거든 먼저 가서 화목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단에 예물을 드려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삶에서 죄가 쌓이지 않게 하는 것, 그 속건제입니다. 삶에서 화목을 잃지 않고 불화가 생겨나지 않게 하는 것, 그것이 속건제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에서 죄가 쌓이게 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불화가 쌓이게 하면 안 됩니다. 가정 내에서라든지 또한 모든 관계에서나 직장에서나 불화가 쌓이지 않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이 속건제의 원리를 따라서 살아가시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안에서의 모든 관계가 든든히 세워져 나가시는 오늘 우리 새벽에 모든 영혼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오늘 하루 혹시라도 우리의 잘못과 부족함으로 인해서 사과해야 되거나 불화를 해결해야 될 일이 있다면 이 속건제의 원리에 따라서 잘 해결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한 관계를 이루어 나갈 수 있게 죄를 쌓아가지 않도록 주님 인도해 주십시오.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